네, 안녕하세요. 최윤섭 목사입니다. 어린이교회, 청소년교회, 교사대학을 진행하게 되었고요. 첫 번째 강의로서 교사로서의 소명과 사명 그리고 정체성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는 교사입니다. 조금은 부담스러운 명칭이 될 수도 있으시겠지만 우리는 교사가 맞습니다. 다음 세대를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함께 신앙과 삶을 나누는 교사입니다. 어떤 계기를 통해서 교사가 되셨나요? 누군가의 권유로 인해서 교사가 되기도 하셨고요. 연말이 되면 항상 각 부서에서 교사와 관련된 걱정들, 교사가 부족하다는 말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그때 부장님, 다른 사역자들이 권유해서 교사가 되신 분들이 참 많을 것입니다. 우리 부서는 재미있다, 또 분위기가 좋다, 보람이 있다, 아이들이 너무 귀엽고 착하다, 당신이 필요하다 등등의 이유로 교사로서 부름을 받아서 이 강의를 보고 계실 것입니다. 아니면 스스로 아이들과 함께 있고 싶어서 부서의 문을 두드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주 드문 경우이지만 이런 경우에는 확실한 목적이 있어서 교사로 오신 분들입니다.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한 분들이죠. 어떤 모습으로 교사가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모든 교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장님들을 사용하셔서 사역자들을 사용하셔서 또는 다른 분들을 사용하셔서 교사로서 부르셨던 것입니다. 나는 아니에요라고 말하실 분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한밭제일교회의 교사로 부르시겠다라고 먼저 계획하시고 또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 계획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표현은 소명이라고 부릅니다. 많이들 들어보신 단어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후에 어느 곳으로 보내셨다라는 의미는 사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입니다. 왜 부르셨고 왜 보내셨는지에 대해서 오늘 소명과 사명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명과 사명이 어떤 것인지 분명하게 알게 되었을 때에 내가 교사로서 어떤 존재인지 더 분명하게 알게 되실 것입니다. 이를 조금 고급스러운 단어로 표현하면 정체성이 확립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교사의 소명, 교사의 사명, 교사의 정체성, 조금 딱딱해 보이는 이 말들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더 부드럽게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소명과 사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영어를 통해서 구분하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소명은 영어로 콜링입니다. 부르심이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죠. 사명은 영어로 미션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선교라고 알고 있는 단어이지만 보내심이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누군가를 부르시는 것은 소명이고 누군가를 보내시는 것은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존 칼빈, 유명한 종교개혁가죠. 이 사람은 소명과 사명에 대해서 정의를 이렇게 내렸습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을 특정한 역할과 삶의 자리로 부르시는 것은 소명이요, 소명에 따른 구체적인 임무와 책임은 사명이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김 선생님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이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성장을 도와야겠다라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서 아, 나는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내적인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김 선생님은 이 소명에 따라서 주일학교 교사로 헌신하고 매주 학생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상담하고 신앙성장을 돕는 역할을 수행한다라고 한다면 내 마음속의 부르심은 소명이요, 주일학교에 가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은 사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경을 통해서 소명과 사명을 한번 구분해 보겠습니다. 이사야 6장 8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기에서 등장하는 이사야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소명일까요? 사명일까요? 말 속에 답이 있죠. 부르심이라는 단어를 제가 사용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부르시죠. 그리고 이후에 어디론가 보내고 싶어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시는 것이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명령을 내리십니다. 우리가 살펴본 소명과 사명의 정의에 따르면 지금 이사야 6장 8절에 나온 이 부분은 소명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이제 6장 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아멘. 하나님께서 이사야 6장 9절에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메시지를 주시면서 그것을 백성에게 가서 전하라라는 사명을 주고 계십니다. 교사로서 우리 모두는 소명과 사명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사랑하고 가르치겠다라는 마음을 가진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소명입니다. 그 후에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중등부, 고등부, 사랑누리까지 그곳에서 다음 세대를 섬기라라고 우리를 보내시는 것은 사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일 소명과 사명 중에 하나라도 흔들린다면 교사로서의 정체성이 흔들리게 됩니다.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후에 같이 나눠보도록 하고요. 모든 교사는 이 소명과 사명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혹시라도 내가 맡고 있는 사명의 자리가, 내가 맡고 있는 소명의 자리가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소명과 사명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연말이 되면 많이 고민들이 되시죠. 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입니다. 이런 고민이 든다는 것은 나의 소명이, 나의 사명이 흔들린다라는 의미입니다. 아니면 그것에 대해서 고민해 본 적이 없다라는 의미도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나는 어떤 소명을 받았고 나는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고민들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부르셨고 나를 어디에 보내셨구나라고 내 스스로 생각하고 확신이 든다면 선생님들의, 교사들의 소명과 사명은 흔들리지 않게 되며 교사로서 더욱 단단하게 세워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라고 누군가가 묻는다면 어려운 대답을 할 수밖에 없겠죠. 정체성이 뭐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당신 정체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나마 좀 대답하기는 좀 편하실 것입니다. 정체성이란 한마디로 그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한 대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몇몇 학자들이 이야기한 정체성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죠. 심리사회적 발달 이론이라는 이론을 만든 에릭슨이라는 학자는 정체성을 개인이 자신을 독립된 존재로 인식하고 삶의 방향성을 찾는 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마도 정체성과 관련해서는 이 에릭슨이라는 사람이 가장 유명한 사람일 것인데요. 교육학 공부하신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본 사람일 것입니다. 제임스 마르시아라는 학자는 자신이 자신의 신념, 가치, 직업, 관계 등에 대해서 탐색하고 그에 대해 확신과 결정을 내린 상태라고 정체성에 대해서 정의를 내렸습니다. 이 학자들이 내린 정의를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조금 확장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한 대답으로 질문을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당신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뭐라고 답변할 수 있을까요? 제가 스스로 생각할 때의 저희 정체성은 제가 걸어가야 할 길, 또 제가 해야 할 일들에 대한 대답이 될 것입니다. 고민을 좀 해보았는데요. 누군가가 당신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제 이름은 최윤섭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로서 한밭제일교회 교육부와 고등부의 보내심을 받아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할 것 같습니다. 이것이 제가 가진 정체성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설명하는 것은 많이 부끄러운 일이지만 이 정체성을 설명할 때에는 반드시 나에게 대한 믿음이나 신념 같은 것들이 포함되어야겠죠. 그렇게 다른 이들이 인정할 수 있을 정도로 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나의 정체성이 될 것입니다. 아마도 몇몇 분들은 깨달으셨겠지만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을 할 때에 이름과 함께 자신의 소명과 사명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 정의를 내릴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소명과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저희 소명은 목회자이고 저의 또 다른 소명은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죠. 그 소명을 가지고 한밭제일교회 교육부와 고등부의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저의 사명이죠. 결국 자신에 대한 정체성에는 소명과 사명이 반드시 포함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체성이 바르게 확립되지 않으면 정체성의 혼란이라는 상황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지 못한 채 주어진 자리에서 그저 해야 할 일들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정체성에 대한 정의를 내릴 때 살펴보았던 마르시아라는 학자는 정체성과 관련해서 정체성이 확립된 사람, 정체성이 유예된 사람, 정체성이 유실된 사람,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는 사람 네 가지의 부류로 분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 정체성의 확립이라는 것은 가능성을 탐구한 후에 자신의 가치관과 역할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결정을 내린 상태입니다. 여러 진로를 가지고 고민한 후에 나는 교회학교 교사로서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사명이 있다라고 분명하게 생각하고 있다면 이분은 정체성 확립으로 볼 수 있겠죠. 정체성 유예라는 것입니다. 탐색 중이지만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한 상태입니다. 청소년과 청년기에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경우죠. 여러 직업과 진로를 고민하면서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라는 고민 안에 아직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이를 정체성 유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체성 유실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탐색 과정 없이 외부의 기대에 따라서 정체성을 결정한 상태입니다. 부모의 기대에 따라서 교사가 되기로 결정했지만 자신의 내적인 동기가 없는, 내적인 결정이 없는 상태입니다. 누군가가 시키는 것에 의해서 내가 하고 있는 상태를 정체성 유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탐색도 결정도 하지 않은 상태로 삶의 방향성을 찾지 못하고 불안해하고 있는 상태를 정체성 혼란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역할과 목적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고 나는 그냥 되는 대로 살래라고 말하는 사람이 바로 이러한 상태인 것이죠. 성경을 가지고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나는 이방인을 위한 사도야 라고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죠. 정체성 확립입니다. 모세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고 고민하고 있는 그 상태는 자신의 진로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탐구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체성 유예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사울왕은 왕이 되었지만 사람들의 기대에 따라서 무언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이 사람들에 의해서 떠밀려 다니고 있는 모습이죠. 정체성 유실이라는 단계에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자신의 욕망과 세상적인 재물에 마음이 끌려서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고민하다가 결국은 예수님을 배반하게 되죠. 정체성 혼란의 상황입니다. 여기 계신 교사분들이 어떤 상태에 머물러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왜 교사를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탐색하고 고민하고 결정을 내리셨다면 정체성 확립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아직 고민의 과정에 있는 분들이라면 정체성 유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교사가 되어서 교사를 하고 있지만 내 안에 분명한 결정이 없는 분이라면 정체성 유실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 하기 싫어, 난 안 할래요. 그런데도 억지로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정체성 혼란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내가 어떻게 교사로 헌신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고 기도해 보시는 것이 가장 먼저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사로서의 정체성, 교사로서의 소명과 사명을 찾아가는 과정이 꼭 필요해 보입니다. 어렵다면 부서의 사역자들에게 찾아가셔서 고민해 보시고 이야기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소명과 사명, 정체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내가 보냄을 받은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면 소명과 사명이 조화롭게 이루어진 사역이 될 것입니다. 그 소명과 사명의 자리에서 내가 누구이고 내 역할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할 수 있다면 정체성이 확립된 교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교사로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교사로서 각자가 맡고 계신 부서에서 각자의 역할을 보다 더 분명하게 탐색하고 결정함으로써 분명한 소명과 사명을 지닌 교사로서 내가 누구인지 당당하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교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